예, 안녕하십니까. 진짜 도매상. 저희가 슈퍼푸드를 건강식품 위탁판매 물품을 공급하고 저희가 당일 발송을 해주고 있습니다. 그냥 여러분은 썸네일하고 상세 페이지 그 부분 약간 내 스타일에 따라 가지고 바꿔주시고 쿠팡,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에 판매만 하면 됩니다. 판매만 하면 저희 창고에서 그냥 당일 발송 해주는 겁니다. 정말 쉽죠? 정든팜. 정든팜 제가 꾸준하게 영상을 지금 올리고 있는데 그 부분들 한번 보시면서 정말 집에서 손쉽게 할 수 있는 부업 아니면 진짜 창업, 온라인 창업 해야죠. 돈이 막 남어 이렇게 웹상에 이 돈이 지금 어디에 다 모여 있습니까? 그 부분을 잘 살펴봐야죠. 그거 한번 하는 겁니다. 자, 오늘 시간에는 반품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. 반품. 이게 장사하면서 이게 돈 버는 부분을 나 월 1,000만 원 벌었어요. 직장 때려치고 경제적 자유를 얻었어요. 이런 영상 보는 시간에 정말 실질적인 부분을 봐야 합니다. 월 1,000만 원 벌려면, 제가 다른 영상에도 얘기했잖아요. 월 1,000만 원 벌려면은 저 쿠팡에다가 1억이 꽂아 있어야 돼요. 쉽게 내가 할 수 있는 부분을 따라가 보자 이겁니다. 자, 반품 부분은 이게 굉장히 민감한 부분이에요. 반품 때문에 장사를 그만둘 수도 있어요. 심리적으로 다치는 사람도 있어요. 저 같은 경우가 그렇거든요. 제가 네이버 경제 전문 인플루언서입니다. 제가 인터넷 쇼핑몰만 한 10년 정도를 했고 블로그 마케팅 한 10년을 했어요. 그래가지고 이거 파는 거 아주 이런 부분에는 타고났다 아닙니까? 유튜브 시작한 지 유튜브 제 본 채널은 이 정든팜, 아이고 이거 구독자 600명 밖에 안 되네 이렇게 하고서나 그냥 저거 하지 마시고, 나놀맨 채널은 9,200 얼마, 9,200명 정도 됩니다. 그것도 이제 좀 더 활성화를 시켜 보려고 하는데, 제가 그런 부분에 자신은 있는데 저는 이게 고객 응대 부분에서 그 부분을 마찰하는 거 싫어요. 그래서 선택한 것이 이제 도매 창업이고, 그렇다 해가지고 뭐 이제 제가 이 부분을 피해서 왔는데, 사실은 이 부분에서 도매 거래처가 도매상이 되니까 또 그 부분에서 또 이제 그러니까 인간은 관속에 묻히기 전까지는 모든 부분은 피해갈 수 없는 부분이다. 이것이 정답인 것 같습니다. 자, 반품 얘기가 조금 뭐 이렇게 넘어갈 수 있는데, 그만큼 반품은 그러니까 판매하는데 우리 댓글 하나에도 막 민감한 사람들 있잖아요. 그래서 반품 막 어거지를 쓰는 거예요, 고객이. 그거 누가 만들었습니까? 쿠팡이 만들었어요. 소비자일 때는 좋죠. 판매자일 때는 이거 상황이 다른 겁니다. 진짜 말도 안 되는 부분으로 반품하려고 하는 사람이 있어요. 어떤 사람들 그냥 전화도 안 해요. 그냥 반품 보내버립니다. 그 시스템을 만든 사람이 쿠팡입니다. <laughs> 그래서 쿠팡 제가 별로 안 좋아해요. 근데 이제 판매가 많이 되는 부분은 스마트스토어, 쿠팡 막 이렇게 나오잖아요. 근데 건강식품은 의유로 변수로, 이것도 나중에 한번 영상으로 얘기할 건데, 옥션 지마켓을 공략해 보는 것도 좋아요. 젊은 사람이 건강식품 사지 않잖아요. 나이 든 사람, 저 같은 사람들. 그래서 제가 이 도매상 하기가 편한 겁니다. 왜? 저 같은 사람의 마음을 이해하면 되니까. 그 시절에는 옥션 최고였어요. 쿠팡 나오기 전에. 그래서 아직까지도 옥션에서 물건 구입하는 사람이 많다 이겁니다. 여하튼 얘기가 자꾸 딴 길로 제가 하고 싶은 얘기들 굉장히 많아요. 그래서 막 매일 하나씩 지금 뽑아내고 있지 않습니까? 자, 반품의 응대, 반품 응대, 이거 판매자하고, 이게, 자, 공급사하고 좀 이 룰이 잘 맞아야 돼요. 그래서 대량 등록하는 사람들이 많이 실패 보는 이유가 반품 안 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. 법적인 부분으로만 따지면은 이거 개봉하면 반품이 안 된다고 하죠. 뭐 이상 있으면 안 된다고 하죠. 이게 그 간극이라는 게 있어요. 공급사와 판매자와 소비자. 이건 서로 각자 다른 스타일이에요. 소비자는 무조건 포장지가 찢어졌어도 이건 반품을 해야 하는 부분이고, 예? 판매자 입장에서 그런 부분은 그냥 좀 넘어가지. 공급사 입장에서는 법적인 테두리 내에서만 반품이 가능하다 이겁니다. 식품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은 뭡니까? 식품에서 맛과 색깔이에요. 이 부분 참 애매합니다. 규정이란 게 이게 참 애매하잖아요. 딱 이건 누구 잘못이다 딱 판가름이 나면은 이건 해답을 찾기가 쉽죠. 고객 잘못이다. 단순 변심, 왕복 택배로 고객 부담해서 안 뜯었으면 반품이 가능한 거죠. 근데 뜯어서 색깔이 좀 달라요. 맛이 약간 이상해요. 이렇게 하는 경우는 이게 참 애매한 부분이죠. 그래서 이제 상품 상세 페이지에 건강식품 같은 경우, 건강기능식품 같은 경우 맛과 색깔로는 반품이 안 되게끔 돼 있습니다. 근데 고객이 따지고 든다 이겁니다. 왜? 쿠팡에서는 막 고객 편이거든요. 판매는 이쪽 그 판매자가 해주는데 쿠팡은 소비자의 눈치를 본다 이겁니다. 이 간극이라는 게 있어요. 그 부분을 안 해준다. 그러면 아유 에이 그래, 그냥 내가 그냥 에이, 손해보고 만다. 한두 개, 아니 그러니까 장사를 하면은 그냥 한두 개 파는 사람이야. 아이 그래, 내가 뭐 밟았다 이렇게 생각하고 그냥 내가 부담하면 되는 겁니다. 그냥. 근데 그 부분이 아닌 이게 막 매출 규모가 커지잖아요. 반품과의 전쟁이 될 수도 있는 겁니다. 그래서 제가 누차 얘기하잖아요. 건전지 들어가는 건 안 한다. 저도 이제 쇼핑몰 뭐 한 10년 했지 않습니까? 그 아무리 좋은 상품 막 이런 것도 건전지 들어가는 건 저는 안 했어요. 고객 마찰 너무 심한 거예요. 그럼 한 6개월 있다 막 이게 전화 오잖아요. 막 AS 막 이거 막 발생하고 막 이러면은 이거 참 이거 난감하네 이거. <laughs> 그렇죠. 근데 이거 먹는, 제가 판매하는 것은, 판매하는 제품은 먹는 거니까 그나마 먹으면 그냥 없어지니까 그걸로 끝나는 거예요. 다음 달에 재구매할 수 있고, 이거 아이템이 그래서 좋은 거예요. 근데 이 왜 공급사를 잘 만나야 하느냐, 그 부분에서 이 판매자가 자기가 손해를 감수해야 할 부분이 있다 이겁니다. 근데 저 같은 경우는 거의 대부분이 고객과 싸우지 말라고 합니다. 제가 다른 영상에서 이미 얘기를 했잖아요. 고객과는 싸우지 마라. 절대로 싸우지 마라. 지는 건 우리입니다. 모든 것이 다 해결됐어도 블랙 글 하나 때문에 우리는 장사를 못하게 되고 상품이 판매가 안 되고 이런 상황이지 않습니까? 주변 그래서 사람들한테도 너무 억지는 부리지 마. 근데 이게 판매를 하다 보면은 정말 상식 이하로 이게 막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. 댓글은 아니 나쁜 말은 막 이게 막 번져가잖아요. 그래서 택배사가 잘못된 택배 그 기사 아저씨가 던지고 갔다 이겁니다. 예? 그 부분에 나쁜 댓글이 하나 쓰이잖아요. 그러면 다른 고객은 아 이건 택배사 저 기사님이 잘못한 거네. 제품에 이상이 없잖아. 이렇게 판단하는 게 아닙니다. 나쁜 글 하나는 그냥 전체가 이렇게 이루어지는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댓글 관리는 정말 신경 써야 합니다. 악성 리뷰 하나 때문에 물건이 안 팔려요. 반품에 대한 규정, 그래서 세부 상세 페이지 작성할 때는 그런 부분을 꼼꼼하게 잘 작성해 놓는 것이 좋습니다. 그리고 그냥 웃어 넘길 수 있는 부분이 있는 사람이 있고, 아주 사소한 것도 고객하고 논쟁이 있으면 밤잠 설치는 분들도 있잖아요. 그런 분들 응대하는 부분의 상세 페이지를 조금 더 세밀화하고, 그런 부분을 가급적이면 공급사에 좀 넘겨서 그 부분을 해결할 수 있게끔 대처할 수 있는 부분, 이런 부분. 그래서 제가 카톡 상담을 만들어 놓은 겁니다. 저희 홈페이지에 카톡 상담이 있어요. 그런 분들은 또 소심하게 이제 전화해서 이것저것 또 물어보는 것도 힘들어하기 때문에 문자는 좀 낫잖아요. 그래서 저희는 홈페이지 상단에 카톡 상담이 있습니다. 응대할 때 모르는 경우는 모른다고 해야 됩니다. 괜히 어설프게 설명을 하면은 잘 모르잖아요. 건강기능식품, 건강식품 이거 몰라요. 소비자가 오히려 더 잘합니다. 이거 원래 색깔이 그런 겁니다. 막 이런 거 일부러 얘기하지 마시고 대응할 수 있는, 잠깐만 기다리십시오. 제가 바로 답변 드리겠습니다. 이렇게 하고 저한테 물어보시라. 아무래도 제가 낫잖아요. 제가 이 동네 짬밥이 있지 않습니까? 그래서 그런 부분은 빨리빨리 제가 대처를 해준다. 그런 부분에서 정든팜은 참 좋은 공급사다. 이걸 한번 말씀드리는 거고, 어떤 분들은 뭐, 아이, 장사하려고 하는 거네. 네, 맞습니다. 저희는 정든팜이라고 딱 상호 걸지 않습니까? 정든팜에서 위탁판매 하시는 분들에게 도움을 주는 채널입니다. 안 그러신 분들은 <laughs> 정중하게 사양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 한번 얘기했고, 반품에 대응하는 방법은 없습니다. 근데 이제 고객하고의 논쟁을 피해라. 그것이 이제 가장 첫 번째. 그리고 모르는 거는 모른다고 얘기하고, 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 하고 제가 다시 연락드리겠습니다 하고 저한테 카톡 상담으로 바로 물어보면, 그것은 어찌 된 부분인가 제가 설명드릴 수 있잖아요. 열풍 건조에 따라서 다르고, 뭐 이제 그 말리는 방식에 따라 다르고, 나오는 물건에 따라서 다르고, 물 함량에 따라 다르고, 건조 방식에 따라 다르고, 맛과 색깔은 다 그런 부분에서 각각의 제품마다 필요한 부분이 있습니다. 그런 부분 설명을 드릴 테니까 그런 부분도 참고하시고, 그래요. 공급사 잘 만나야 돼요. 정말 반품이 깨지지 않습니까? 오늘 여기까지 하고 다음 시간에는 대량 등록 월 1,000만 원 번다는 사람들의 이 실체, 정말 이걸 논리적으로 한번 풀어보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다음 시간에 보시고 구독하기 한번 눌러주세요. 그리고 원채널 나눌맨에서도 이 돈 이야기를 조금 한번 더 해보려고 합니다. 원래 조금 그런 부분에 좀 집중해서 얘기할 테니까 채널 두 개에 한번 고루고루 한번 살펴보시고요. 예, 이제까지 정든팜 대표 조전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